발사 다섯 시간 만에 위성이 실전에 투입된다고? 말이 된다고 생각해?
미국 엔알오 책임자의 이 한마디에 백악관 지하 상황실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중국 해군 마흔일곱 척이 대만 해협을 위협하는 가운데 미국 최첨단 정찰위성 삼 기가 사십 분간 완전한 사각지대에 빠진 절체절명의 위기였죠. 유럽 우주국도, 일본도, 심지어 상업위성 회사들까지 모두 손을 들었습니다.
한국 위성 발사한 지 다섯 시간밖에 안 됐는데 뭘 기대해?
미합참 장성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런데 불과 십오 분 만에 세상이 뒤바뀌었습니다. 한국의 아리랑 칠 호가 전송한 삼십 센티미터급 초정밀 영상이 중국의 전술핵 탑재 함정까지 적나라하게 포착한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위성이 남미 기아나에서 발사된 지 고작 다섯 시간밖에 되지 않았다는 사실이었어요. 과연 한국은 어떻게 물리 법칙을 뒤엎고 세계 최강 미군을 구해냈을까요? 지금부터 그 전말을 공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이 있는 감동 이야기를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가장 큰 응원이 됩니다. 현재 어느 지역에서 보고 계신지도 함께 적어주시고 응원의 의미로 대한민국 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글 한 줄 한 줄이 큰 용기가 되고 대한민국의 저력을 널리 알리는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단 브루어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동아시아 전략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그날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의 어느 추운 새벽이었어요. 워싱턴 디씨 백악관 지하 상황실에서 저는 평소와 다를 것 없이 대만 해협 일일 상황 브리핑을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벽면 거대한 스크린에는 우리 미국 정찰위성들이 빠짐없이 덮고 있는 인도태평양 궤도도가 떠 있었죠. 촘촘한 궤적들이 마치 거미줄처럼 지구 전체를 감싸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참모들과 장성들은 이 완벽한 체계를 자부심 어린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미국은 결국 승리한다는 확신 속에서 살아온 사람이었거든요. 한국, 일본, 호주 같은 동맹국들은 솔직히 말하면 미국이 판을 짜면 그 위에 올라타는 플레이어들 정도로 여기고 있었어요. 중국의 무력 시위는 그저 계산된 쇼에 불과합니다. 저는 참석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며 여유 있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커피 한 모금을 마시며 레이저 포인터로 화면을 가리켰죠. 우리가 가진 정보 우위를 의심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늘 그랬듯 우리는 스물네 시간 내내 모든 것을 보고 있었어요. 세계 어디든 우리 눈이 닿지 않는 곳은 없다고 믿었습니다. 그 자신감이 제 목소리에도 배어 있었죠. 바로 그때였어요. 합참 정보국에서 온 한 통의 암호 보고서가 젊은 정보장교 손에 들려져 왔습니다. 그의 표정이 평소와 달랐어요. 상황실 공기가 미묘하게 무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암호 보고서를 받아든 순간 제 가슴이 조금 뛰기 시작했어요. 중국 해군의 대규모 함대가 대만 해협 북쪽에 집결 중입니다. 정보장교가 조심스럽게 말했지만 저는 여전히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또 하나의 압박 카드일 뿐이야. 하지만 그의 표정에서 평소와 다른 불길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야간 교대 시간이 되자 저는 단독 브리핑룸에서 젊은 엔에스씨 분석관 미아 첸과 함께 커피를 마시며 중국 함대 움직임을 다시 한번 검토했어요. 미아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부차관보님, 요즘 동맹국들도 위성이나 정보 능력이 많이 발전했잖아요. 결국 위기는 같이 보는 눈을 늘리는 쪽이 더 안전하지 않을까요? 저는 자신만만하게 대답했어요. 미아, 우리 위성망이 비면 세상 어디가 비겠어. 우린 스물네 시간 내내 다 보고 있다고. 제 목소리에는 미국 시스템에 대한 거의 종교적인 확신이 배어 있었어요. 하지만 미아는 한숨 쉬듯 웃으며 최근 한국이 준비 중이라는 차세대 정찰위성 아리랑 칠 호를 언급했습니다. 그런 것들은 좋은 보조 수단 정도지. 저는 그렇게 말했지만 미아의 다음 말이 묘하게 마음에 걸렸어요. 언젠가 미국이 동맹에 기대야 하는 날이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때 진짜 동맹이 뭔지 보게 될 거예요. 농담처럼 흘려들었지만 한편으론 미국이 동맹에 의존한다는 상상이 어딘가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바로 그때 메인 상황실에서 저를 다시 부르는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급하게 메인 상황실로 돌아갔을 때 이미 새벽 두 시가 넘어 있었어요. 거대한 중앙 스크린에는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 가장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중국 해군 함정 마흔일곱 척이 대만해협 방향으로 개미떼처럼 밀려오고 있었어요. 항공모함 두 척, 구축함과 호위함들, 그리고 보급함까지. 빽빽하게 줄지어 움직이는 그 모습은 단순한 무력 시위를 훨씬 넘어선 뭔가 더 큰 의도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제 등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이건 평소 보던 중국의 압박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합참 정보본부, 태평양사령부, 씨아이에이, 엔알오 모두 즉시 화상 연결하세요. 제 목소리가 다급해진 걸 느꼈어요. 몇 분 후 스크린에는 각 기관의 책임자들이 하나둘 나타났습니다. 모두들 긴장한 표정이었죠. 브리핑이 한창 진행되던 중 엔알오 담당자가 위성 통과 스케줄 차트를 보여주며 말했어요. 대만해협 상공 고해상도 정찰위성 세 기가 곧 궤도 밖으로 나갑니다. 그의 다음 말이 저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다음 패스까지 약 마흔 분 공백이 생깁니다. 순간 회의실 공기가 돌처럼 무겁게 내려앉았어요. 마흔 분. 군사행동을 완전히 감추기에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상업 위성, 동맹국 위성까지 모조리 긁어와서라도 이 공백을 줄이세요. 제가 다급하게 지시했지만 돌아오는 답변들은 절망적이었어요.
유럽 우주국, 일본, 심지어 상업 위성회사들까지 확인해봤지만 그 어느 것도 해당 시간대와 해역을 커버하지 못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깨달았어요. 우리가 자랑하던 세계 최강 정보망에 이런 구멍이 있다는 사실을. 미국이 진짜로 눈이 멀 수 있다는 공포가 제 온몸을 휩쓸었습니다. 바로 그때 씨아이에이 담당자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중국이 우리 위성 궤도를 의도적으로 노린 것 같습니다. 씨아이에이 담당자의 차가운 분석이 상황실을 얼음처럼 얼려버렸어요. 제 심장이 쿵쿵 뛰기 시작했습니다. 시계는 새벽 두 시 스물일 분을 가리키고 있었어요. 엔알오 오퍼레이터가 조용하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카운트다운을 시작했습니다. 케이에이치 십삼 정찰위성 세 기, 대만해협 관측 종료까지 육십 초. 저는 화면에서 점점 멀어지는 위성 궤적을 바라보며 마흔 분이라는 숫자를 머릿속에서 수없이 굴려봤어요. 군사행동을 완전히 감추기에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오십 초. 제 손바닥에 땀이 배기 시작했어요. 삼십 초. 중국 함대는 오히려 속도를 조금 더 올리고 있었습니다. 마치 이 순간을 기다렸다는 듯이요. 십 초. 구, 팔, 칠. 마지막 프레임이 사라지자 중앙 스크린에 붉은 경고 문구가 떠올랐습니다. COVERAGE GAP TAIWAN STRAIT 사십 MINUTES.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우리가 모른다는 말을 입 밖에 냈어요. 정보 부족이 아니라 완전한 암흑 위기를 인정하는 스스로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합참 측에서는 전술항공기와 해상 정찰기 투입을 검토해봤지만 야간 거리와 중국의 대공위협 때문에 실시간 영상 확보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왔어요. 제가 평생 믿어온 미국의 정보 우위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바로 그때 미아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부차관보님, 한국이 오늘 새벽 새 정찰위성을 쏘아 올렸다는 보고가 있어요. 미아의 말에 저는 잠시 말을 잃었어요. 발사된 지 몇 시간밖에 안 된 위성이 실전에 투입된다고?
thirty-two seconds into the flight.
제 목소리에 믿기지 않는다는 뉘앙스가 섞여 나왔습니다. 옆에 있던 엔알오 엔지니어가 고개를 저었어요. 보통 초기 점검만 최소 이 주 이상 걸립니다. 발사 직후 고정밀 촬영은 물리적으로 거의 불가능해요. 화상화면 속 한 장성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동맹국 상업 위성이나 더 찾아보죠. 한국은 현실성이 없습니다. 다른 참석자도 거들었어요. 게다가 우리가 먼저 도움을 청하면 정치적으로도 곤란하죠. 머리로는 그 말들에 동의하면서도 저는 눈앞에 붉은 타이머를 보며 계산을 다시 해봤어요. 마흔 분, 중국 마흔일곱 척, 그리고 정보 없는 미국. 문득 과거 한미연합훈련에서 들었던 한국의 위성 개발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최근 보고서에 언급된 아리랑 칠 호의 씨엠지 자세 제어 기술 메모도 머릿속에 스쳐갔어요. 상황실은 조용했지만 긴장감이 팽팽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제 결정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 어깨가 무거워졌습니다. 자존심을 따질 상황이 아니야. 저는 작게 중얼거렸어요. 그리고 짧은 침묵 끝에 결심했습니다. 좋습니다. 비공식 채널로라도 한국에 문의해봅시다. 제 목소리가 조금 떨렸어요. 처음으로 동맹에 기댄다는 미지의 선택 앞에서 두려움과 희망을 동시에 느끼고 있었거든요. 국무부와 주한 미 대사관을 통한 우회 루트를 가동하세요. 서울과의 암호 통신 채널 연결을 시도해보겠습니다. 바로 그때 통신 담당자가 급하게 손을 들었어요. 통신 담당자가 급하게 보고했어요. 서울 연결 준비 완료됐습니다. 한국 국방부 지하 상황실과 연결됩니다. 워싱턴은 새벽이었지만 서울은 이미 오후였어요. 화면에 한국 국방부의 모습이 떠올랐을 때 저는 가슴이 조금 두근거렸습니다. 상황실에는 한국항공우주연구원과 새로 출범한 우주항공청 합동 태스크포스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곧 안규백 국방부 장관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육십일곱 살의 그는 침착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안 장관님, 저는 미국 엔에스씨 에단 브루어입니다. 제 목소리가 평소보다 조금 경직되어 있는 걸 느꼈어요. 미국이 다른 나라에 도움을 요청하는 상황이 얼마나 어색한지 새삼 깨달았거든요. 미국을 대표해서 직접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저는 최대한 정중하게 말했어요. 그리고 대만 해협의 상황과 우리 위성 공백을 솔직하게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중국 해군 마흔일곱 척이 대만 해협으로 향하고 있고 우리 정찰위성이 마흔 분간 사각지대에 들어갑니다. 제 목소리에 절박함이 섞여 나왔어요. 미국이 한국의 아리랑 칠 호 데이터 지원을 공식적으로 요청합니다. 이 말을 하는 순간 가슴 한쪽이 뜨끔하게 쑤시는 걸 느꼈어요. 동시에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이 제 안 어디선가 무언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처럼 느껴졌습니다. 안 장관은 잠시 침묵했어요. 그의 표정에서 이 요청의 무게를 헤아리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최종 판단은 이재명 대통령과 협의해서 즉시 결정하겠습니다. 그가 말한 뒤 회선을 잠시 전환했어요. 이제 결정권은 상대에게 넘어간 상황이었습니다. 묘한 불안감이 들면서도 동맹을 진짜 파트너로 인정하는 첫 경험을 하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몇 분 후 회선에 새로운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회선에 나타난 사람은 이재명 대통령이었어요.
예순한 살의 그는 군 수뇌부와 함께 앉아 제 설명을 차분히 듣고 있었습니다. 한국 측은 이미 중국 함대의 움직임을 자체 레이더와 정보망으로 추적하고 있었어요. 그들 뒤편으로 보이는 우주항공청 관제센터에는 막 궤도에 오른 아리랑 칠 호의 상태판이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대통령님, 한국도 이 상황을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의 목소리는 놀랍도록 침착했어요. 한미 동맹은 위기 때 서로의 눈과 귀가 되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의 말에서 진정성이 느껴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현실적인 우려도 표했습니다. 다만 기술적으로 발사 다섯 시간 만에 고정밀 촬영이 가능한지 저희 연구진과의 내부 검증이 필요합니다. 저는 최대한 솔직하게 우리의 절박한 상황을 털어놓았어요. 미국의 마흔분 공백과 두려움, 그리고 한국이 아니면 채울 수 없는 이 시간에 대해서요. 제 목소리가 조금 떨렸습니다. 저희가 당신들의 기술을 과소평가해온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이런 말을 한 제 자신이 놀라웠어요. 그때 우주항공청 관제센터장과 책임연구원이 회선에 합류했어요. 젊은 여성 연구원이 자신감 있게 말했습니다. 씨엠지 기반 자세 제어 시스템 덕분에 이미 일 차 교신과 안정화가 끝났습니다. 열다섯 분 후 대만해협 촬영이 가능해요. 제 가슴이 뛰었어요. 안도와 동시에 우리가 모르는 세계가 이미 여기까지 와 있었구나 하는 뒤늦은 놀라움이 밀려왔습니다. 아리랑 칠 호 대만해협 상공 통과 예측 시간을 공유하겠습니다. 한국 측이 말했을 때 우리 쪽 수신 채널과 암호 프로토콜이 긴급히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바로 그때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습니다.
T minus ten, nine, eight.
아리랑 칠 호 이미지 캡처 시작. 한국어로 된 관제실 음성이 워싱턴 상황실에도 또렷하게 들려왔어요. 열다섯 분 후 양쪽 상황실 모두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아리랑 칠 호의 궤적이 대만해협 상공으로 들어서는 걸 보면서 저는 진짜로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을 수십 번도 넘게 되뇌었어요. 미국 쪽 수신 서버에서 들어오는 데이터 스트림을 지켜보는 제 손바닥에는 땀이 배고 있었습니다. 첫 이미지가 화면에 뜨는 순간 상황실 전체가 경탄사를 터뜨렸어요. 밤바다 위에 흰 점처럼 떠있는 중국 함정들이 믿기지 않을 정도의 해상도로 잡혀 있었습니다. 함교 유리창, 갑판 구조물, 심지어 함미에 적힌 함번까지 모두 또렷하게 보였어요. 이건 정말 대단한데요. 옆에 있던 씨아이에이 분석관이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분석팀이 확대와 보정을 거치자 함재기 날개 아래 장착된 미사일의 형상과 일련번호까지 판독이 가능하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제가 지금까지 본 어떤 위성 영상보다도 선명했습니다. 서울에서 열화상 모드와 동영상 모드를 순차적으로 전송하겠다고 합니다. 통신 담당자가 보고했어요. 몇 분 후 도착한 열화상 데이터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각 함정의 엔진실 온도, 레이더 가동 상태, 심지어 승조원들의 활동 패턴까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었어요. 엔알오와 씨아이에이 분석관들이 입을 모았습니다. 이건 우리 최신 위성과 동급이에요. 아니, 어떤 면에서는 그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제 마음속에 순수한 경외감이 밀려왔어요. 처음으로 미국이 아닌 기술 앞에서 진심으로 박수를 보내고 싶어졌습니다. 한국이 이런 수준까지 왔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바로 그때 추가로 전송된 열화상 데이터에서 뭔가 이상한 패턴이 포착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구축함의 미사일 발사대 온도가 급상승하는 장면이 포착된 순간 상황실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열화상 분석 결과 한 항공모함 뒤편 컨테이너 더미에서 비정상적인 냉각 패턴과 보호 구조가 나타났어요. 씨아이에이 무기분석팀 책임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보고했습니다. 중국이 전술핵 운반용으로 쓰는 특수 컨테이너 규격과 일치합니다. 제 온몸이 굳어버렸어요. 이건 단순한 무력 시위가 아니었습니다. 핵을 얹은 채 하는 위험한 도박일 수 있다는 거였어요. 그때 서울에서 추가 분석 리포트가 도착했습니다. 한국 분석팀은 아리랑 칠 호와 통신, 신호정보를 교차 분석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함대 내부 일부 통신 채널이 중앙지휘부 명령 체계와 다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즉, 중국 군부 내 강경파가 상부 승인 없이 핵 컨테이너를 싣고 우리 위성 사각지대를 이용해 미국의 취약점을 시험하려 했다는 정황이었어요. 이 순간 모든 게 뒤집혔습니다. 단순 군사 위기가 아니라 한국과 미국이 함께 중국 내부 균열을 읽고 있는 상황이 된 거였어요. 저는 이 정보를 토대로 대통령에게 보고할 전략 옵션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군사적 대응 강화, 공개적 규탄, 아니면 비공개 채널을 통한 중국 중앙의 정보 전달. 위기 한가운데서도 처음으로 우리가 이 상황을 관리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조심스러운 희망이 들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잘못된 선택이 전쟁을 부를 수 있다는 압박감이 어깨를 짓눌렀습니다. 바로 그때 이재명 대통령 측에서 구체적인 제안이 날아왔습니다. 비공개로 중국 중앙의 핵 컨테이너 존재를 통보해서 강경파를 제어하게 하자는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구체적인 외교 시나리오 제안이 들려왔을 때 저는 그 발상의 정교함에 놀랐어요. 중국 함대는 계속해서 대만해협 중간선을 스치듯 우회하며 언제든 더 깊이 들어올 수 있는 위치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갈수록 상황은 더욱 위험해지고 있었어요. 한 시간 후 워싱턴에서는 대통령과 국방장관, 국무장관이 참여하는 긴급 국가안보회의가 열렸습니다. 저는 한국이 제공한 모든 데이터를 정리해서 브리핑에 나섰어요. 회의 테이블 한쪽에선 강경파 참모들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참에 미 해군을 전개해서 확실한 메시지를 줘야 합니다. 반대쪽에서는 만류하는 목소리가 나왔어요.
핵이 개입된 상황에서 군사적 에스컬레이션은 너무 위험합니다. 바로 이때 저는 한국 측 제안을 소개했어요. 우리가 핵 컨테이너와 강경파의 독단 행동을 알고 있다는 사실을 베이징 중앙에만 은밀히 알려주자는 겁니다. 중앙이 직접 강경파를 제어하도록 유도하는 거죠. 일부 참모가 우려를 표했습니다. 한국이 너무 깊게 개입하는 것 아닙니까? 하지만 데이터의 설득력 앞에 반대 논리는 힘을 잃어갔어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잠시 생각에 잠긴 뒤 말했습니다. 전쟁보다 망신을 두려워하는 건 중국도 마찬가지일 거야. 그는 한국과 공조한 비공개 통보 시나리오를 승인했어요. 제 제안이 채택되었다는 안도감과 동시에 이제부터는 실수할 여유가 없다는 두려움이 배가 되었습니다. 곧바로 한국과 미국 합동 채널을 통해 중국 중앙정부에 향하는 비밀 메시지가 암호화되어 발송되기 시작했습니다. 비밀 메시지가 전달된 뒤 몇 시간 동안 중국 측은 어떠한 공식이나 비공식 응답도 보내오지 않았어요. 대만 해협의 함대는 여전히 같은 속도로 움직이고 있었고, 열화상에는 일부 구축함의 발사대 온도가 더 올라가는 듯한 패턴까지 보였습니다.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워싱턴 내부에선 우려 섞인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이 오히려 모욕감을 느끼고 더 강경하게 나오는 것 아닙니까? 한 참모가 날카롭게 따졌어요. 한국의 분석을 너무 믿은 것 아닙니까? 브루어 국장? 다른 이도 거들었습니다. 제가 한국과의 공조를 강하게 밀어붙였다는 사실 때문에 내부 비판의 표적이 되고 있었어요. 그때 최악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아리랑 칠 호와의 통신이 궤도 전환 구간에서 잠시 끊어진 거였어요. 몇 분간이지만 실시간 영상 공백이 다시 발생했습니다. 또 공백이에요. 통신 담당자가 다급하게 외쳤어요. 저는 다시 어둠 속에 놓인 기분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동맹까지 끌어들인 채로요. 머릿속에 최악의 시나리오가 스쳐갔어요. 우리가 잘못 읽어서 핵이 얹힌 상태로 실제 무력 충돌이 벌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모두를 위험에 빠뜨린 건 아닐까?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남을 믿기로 한 선택까지 의심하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서울 우주항공청에서 긴급 메시지가 올라왔습니다. 중요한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서울에서 온 추가 분석 결과는 희망적이었어요. 함대 통신 패턴과 항로 변화, 엔진 출력 데이터를 종합하면 전면 충돌보다는 긴급 회항 준비 쪽에 더 가깝다는 결론이었습니다. 중국 내부 강경파가 계획한 미국 위성 사각지대 활용 시나리오가 이미 노출되어 무산 단계로 들어갔다는 추정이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아직 실제 회항 명령이 내려졌다는 명백한 증거가 없다는 거였습니다. 워싱턴 회의실에서 저는 커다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어요. 우리가 한국의 분석을 끝까지 신뢰해야 하는가? 강경파 참모는 여전히 주장했습니다. 미 해군을 더 앞으로 밀어야 합니다. 제 눈은 자신을 조용히 바라보는 미아와 모니터 속 서울팀으로 향했어요. 평생 미국의 정보와 판단만을 믿어온 제가 처음으로 동맹이 구축해온 분석 체계와 의도를 더 신뢰할 수 있는지 자문하고 있었습니다. 회의가 끝나갈 무렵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한국 분석팀의 결론을 우리 전략 판단의 중심에 두겠습니다. 실패할 경우 모든 책임을 뒤집어쓸 걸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선택을 하지 않으면 앞으로 아무 동맹도 제대로 믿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동맹을 믿는다는 건 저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어요. 결국 자신의 자리와 책임을 걸고 함께 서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아리랑 칠 호와의 통신이 완전히 복구됐다는 보고가 들려왔어요. 복구된 위성 영상에는 믿기지 않는 장면이 펼쳐져 있었어요. 중국 함대 선두부 일부가 서서히 속도를 줄이며 선의 각도를 조정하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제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어요. 정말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씨아이에이 분석관이 작게 중얼거렸어요. 열화상 데이터에서는 더욱 명확한 변화가 포착됐습니다. 미사일 발사대 온도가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했고 전술핵 의심 컨테이너 주변 경비 인원의 움직임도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바로 그때 베이징발 외교 채널에서 모호하지만 의미심장한 메시지가 날아왔습니다. 어떠한 오해도 원치 않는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뒤에 숨겨진 의미는 분명했어요. 중국 중앙이 강경파를 제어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였습니다. 서울 청와대에서도 이 장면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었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안규백 장관, 우주항공청장과 함께 워싱턴과의 공조 채널을 계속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워싱턴 시간 오전이 되자 저는 다시 백악관 국가안보회의에 들어가 중국 함대의 회항 조짐과 한국 측 추가 분석을 보고했어요. 이제 회의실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위기를 관리했고 무엇을 배웠는가로 논의의 중심이 옮겨가기 시작했어요. 저는 안도의 숨을 내쉬면서도 이것이 단지 운이 아니라 동맹을 믿은 선택의 결과였다는 걸 절실히 느꼈습니다. 곧이어 결정적인 소식이 들려왔어요. 중국 함대가 완전 회항을 결정했다는 최종 확인이 들어왔어요. 핵 컨테이너는 본토 기지로 회수된다는 정보까지 파악됐습니다. 이 주 후 워싱턴 펜타곤 대회의실에서 역사적인 순간이 펼쳐졌어요. 미국 국방장관과 한국의 안규백 국방부 장관이 나란히 서서 새로운 한미 우주 정보 공유 및 공동 운용 협정에 서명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각각 화상 연결을 통해 이 협정을 동맹의 새로운 장이라고 선언했어요. 협정에는 한국의 아리랑 칠 호를 포함한 우주 자산과 미국의 정찰, 통신 위성을 상호 보완하는 구조가 담겨 있었습니다. 위기 시 실시간 데이터 공유를 보장하는 조항도 포함됐어요. 저는 객석 뒤편에서 이 장면을 지켜보며 불과 며칠 전만 해도 한국 위성을 보조, 수단 정도로 취급하던 제 자신을 떠올렸습니다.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새삼 깨달았어요. 동맹은 미국이 이끌고 다른 나라가 따라오는 구조가 아니구나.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어요. 각자의 강점을 내세워 함께 판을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협정 서명 후 양국 대표단 비공개 간담회에서 저는 이재명 대통령과 짧게 통화할 기회를 가졌어요. 대통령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 목소리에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전화 너머로 담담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 답을 들으며 저는 진심 어린 존경과 감사, 그리고 묵직한 울림을 느꼈어요. 진짜 강한 나라는 다른 나라를 깎아내려서가 아니라 존중할 줄 알 때 더 강해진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행사가 끝난 뒤 저는 뜻밖의 제안을 받았습니다. 대전에 있는 한국 우주 연구자들을 직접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제안을 받았을 때 저는 주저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몇 주 후 저는 대전의 한국우주항공청 관제센터에 서 있었습니다. 통역과 함께 아리랑 칠 호를 실시간 모니터링하는 젊은 연구원들을 만났어요. 평균 나이 서른 초반의 엔지니어들이 밤샘 근무를 끝내고 커피를 들고 모니터를 바라보는 모습은 워싱턴에서 봤던 우리 엔알오 엔지니어들과 전혀 다르지 않았습니다. 한 연구원이 쑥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그날 미국을 도왔다기보다는 목소리가 조금 떨렸어요. 저희가 같이 살고 싶은 세상을 지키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 순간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푸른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바로 저 위 오백칠십 킬로미터 상공에서 아리랑 칠 호가 지구를 돌며 서른 센티미터의 정밀한 눈으로 세계를 보고 있을 거였어요. 예전에 저는 그 위성을 작은 나라의 야심 정도로 여겼지만 이제는 동맹이 서로를 지키는 또 하나의 눈으로 보였습니다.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이번 사건을 공식 보고서가 아닌 개인적인 기록으로 남기기로 결심했어요. 언젠가 누군가에게는 의미 있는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미국인으로서의 자부심을 잃지 않으면서도 한국 같은 동맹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웠다는 사실에 잔잔한 뿌듯함을 느꼈어요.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구한 그 밤은 사실 서로가 서로를 구한 밤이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것도 그때 느꼈던 감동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예요. 진짜 동맹이 무엇인지 여러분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